싸울 시간이다.
빛이 이 대지를 지켜낸다. 전투를 내가 있어.
이제부턴 내 독주야. 전장이라. 정말 오랜만에 듣는 단어네. 아, 백로에는 고상해.
참회하라. 전투를 위한 기도를.
자신을 위한 전투를. 대지야말로 나의 벗이니.
Orders received. Allow come. Best me if you can.
나의 목소리에 답하라.
아, 백골에선 풀이 자라고 황무지는 상전이 되리라.
길게 이어진 산이 되어라.
언제 가인톨, 너 자신을 느껴봐.
길게 이어진 산이 되어라.
전 참회하라.
대지야말로 나의 벗이니.
아, 백로에는 고상해. 수군에는 형제의 씨앗을 심으니.
대지야말로 나의 벗이니.
Attitude, you wanna topple me? By what?
길게 이어진 산이 되어라.
주 걱정하지 마.
대지야말로 나의 벗이니.
아, 내가 쓰들게 심어줄 테니 다시 태어나자.
나의 목소리.
I'll impart on you all the cries I've heard.
준비 완료.
그 기쁨은
걱정하지 마.
아, 백골에선 풀이 자라고 황무지는 성전이 되리라.
대지야말로 나의 벗이니.
Mission accomplished. One victory may not be enough to impact a whole war, but it can at least give more people a chance to see the open sky.
음표는 기억 속으로 가라앉고 선율은 머릿속에서 메아리치네.
우리라면 할 수 있어요. 네.
언 자유와 햇빛이 우릴 감싸주고 있어.
I'm headed into the thick of it.
무슨 일 없나요? 괜찮으세요?
전장이라 정말 오랜만에 듣는 단어네.
Mm-hmm.
정말로 어쩔 수 백로에는 고산에 주본에
I've got a magic touch on this.
Roger, be advised. Target eliminated.
언제든 연주할 수 고통도 언젠간 끝을 맞이할지니.
In position.
Okay, we will overcome what confronts us. 박사님, 말씀하세요.
정말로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면 내가 나설 수밖에. 백골에선 풀이 자라고 황무지는
무슨 일 없나요? 괜찮으세요?
In position. Don't come any closer.
Okay, I've got a magic touch on this.
그 고통도 언젠간 끝을 맞이할지니.
No resting on your laurels now. We've got more fighting ahead of us.
음표는 기억 속으로 가라앉고 선율은 머릿속에서 메아리치네.
전장. 그것 옥토여. 반석이여. 일어나라.
봄바람이 비로 변하는 시기라.
옥토여. 반석이여. 일어나라.
침착하자. 침착해.
길게 이어
기쁨은 황금처럼 빛나노니.
청명에는 맑음이 좋고 고구에는 비가 좋을지어다.
옥토여. 반석이여. 일어나라. 옥토여. 반석이여. 일어나라.
알겠습니다. 무슨 일 없나요? 괜찮으세요?
듣고 싶은 곡 있어? 언 고통도 언젠간 끝을 맞이할지니.
아, 되게 심어줄 테니 다시 태어났다.
전장. 그것은 변하지 않는 것.
박사님 버텨주세요.
나의 목소리에 답하라.
곡식의 씨앗이 논과 밭에 심어지니 이 얼마나 아름다운 계절인가.
음표는 기억 속으로 가라앉고 선율은 머릿속에서 메아리치네.
With all of you behind me, I won't take a single step back. In position, requesting permission to fire.
전장. 그것은 길게 이어진 산이 되어라. 대지야말로 나의 벗이.
전장이라 정말 오랜만에 듣는 단어네. 정말 청명에는 맑음이 좋고 고부에는 비가 좋을지어다.
Orders received. Come, best me if you can.
듣 마음껏 너 자신을 느껴봐.
대지야말로 나의 벗이.
I'll impart on you all the cries I've heard.
길게 이어진
백골에선 풀이 자라
Don't come any closer.
You want to topple me? By what?
In position.
듣고 마음껏 너 자신을 느껴봐.
The Tempest must wipe out all...
상대의 창으로 상대의 방패를 뚫으면 어찌 되느냐고? 그렇게 되면 전부 펑 하고 터지는 거지.
I'll impart on you all the cries I've heard.
백골에선 풀이 자라고 황무지는 상전이 되리라.
Don't come any closer.
You want to topple me? By what?
응? 나보고 하라. 성제 명왕이시여. 누가 감히 병사를 버릴 수 있겠나이까?
아, 백골에선 풀이 자라고 황무지는 상전이 되리라.
즉흥적으로 해볼까?
In position. Don't come any closer.
듣고 싶은 자유와 햇빛이 우릴 감싸주고 있어. 전쟁 자체는 연주할 가치가 없지만 난 전장에서 들려오는 소리 하나하나에 귀를 기울일 거야. 그 소리가 영웅의 것이든 난민의 것이든 말이야.